twenty twenty-two.
오는 십구 일 발표할 새로운 경제 전망에서 세계 경제 생산량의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백사십삼 개국의 올해와 내년 성장률 추정치가 낮아질 것이라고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가 밝혔습니다.
Since then, the outlook has deteriorated substantially, downgrading global growth for both twenty twenty-two and twenty twenty-three. Fortunately,
윤 대통령은 취임 사흘 만에 첫 현장 행보로 민관합동 거시금융점검회의를 주재했습니다. 환율과 물가 급등, 고금리 등 최근의 경제 상황을 위기로 규정하고.
세계은행은 우크라이나 전쟁 외에도 중국의 급격한 경기 둔화, 미국 금리 인상 등 세 가지 악재가 겹쳤다면서 특히 올해 아시아 국가에 큰 경제적 충격파가 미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무엇을 생각하던 상상하시던 정말 최악을 생각하십시오. 막연한 기대를 갖고 가지 마세요. 버틴다고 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생존할 방법을 찾으십시오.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경제 위기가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이런 상황들은 많았고 이럴 때 숨죽이고 버티는 것이 방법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위기는 늘 기회를 동반하고 있고 이런 상황을 반전시키는 방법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저 또한 위기에서 기회를 분명히 잡았고 여러분도 당연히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현재 제 채널에 이해하기 쉽게 올려놓은 영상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수익화의 방법도 활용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따라서 해보시고 상상 이상의 수익을 거두셨고 나름 여러 채널을 통해 감사 인사를 전하고 계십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다른 분들에게도 기회를 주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늘 말씀드렸듯이 이 방법을 통해 경제적 자유와 시간의 자유를 얻고 나서는 급하거나 마음 졸이는 일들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일들로 바뀌었습니다. 누구라도 이런 일들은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방법들을 공유한다고 수익이 줄어들지는 않기 때문에 굳이 독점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부디 꼭 제 채널의 영상들을 꼼꼼히 보시고 시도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 설명에도 전체적인 내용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시간 날 때 답글 남겨드리겠습니다. 질문은 올려놓은 영상들을 꼼꼼히 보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막무가내로 저한테 항의하듯이 질문하시면 답글은 달지 않겠습니다. 저는 좋은 마음으로 공유해드리는 것인데 가끔 호의를 권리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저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상하고 힘 빠집니다. 예의 있는 댓글 부탁드립니다.
살면서 이 도전해라 이러면 아 그래 맞아 그래놓고 도전 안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일단은 여러분이 아무것도 안 하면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